네, 오늘은 그린아시아 필코를 방문해서 강태석 회장님 만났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
아, 본인 소개 및 회사 소개 자랑 부탁드릴게요.
예, 저는 아, 그 그린아시아 필코의 강태석이고요. 그다음에 저희가 이천팔 년 칠월 이일 날 필리핀 자체 법인 등록을 마쳤습니다. 음. 그리고 현재 지금 이천십일 년 마지막으로 이천십일 년 사코비아 강의 모래와 자갈, 물을 생산하는 취득을 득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우리 저희 땅에 삼천만 평 중에 이백오십만 평은 레저 스포츠 타운으로 허가가 돼 있고요.
음.
백만 평은 세코비아 강에 모래와 자갈과 물이 채취할 수 있는 중앙정부로부터 허가를 득한 상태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숫자가 굉장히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그럼 앞으로 그린아시아 필코는 향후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나요?
그 저희가 이제 그 좋은 파트너를 만났습니다.
네네.
예, 그분 성함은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은 이제, 어, 골재 사업인데 블록과 모래 채취 사업입니다.
네.
그리고 그분 지금, 어, 상대 쪽에 투자하시는 분 쪽에서는 여러 가지의 그 필리핀에 관심도 많고, 그래서 그런 그 모든 관심사를 순계, 순차적으로 다 풀어나갈 계획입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<laughs> 네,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아, 그럼 마지막으로 그린아시아 필코 화이팅! 같이 외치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
예.
네, 그린아시아 필코 화이팅!
화이팅!